왜안 들어와? 응? 들어가 응 왔으면 들어오지 너무 힘들어 <laughs> 무슨 일 있구나? 시설를 시작합니다 아, 열 받아 자 열은 없고 밥부터 먹자. 앉자. 알람다 됐다. 아, 맛있겠다. 음. 응. 여자. 밥 되게 맛있게 먹네. 음 맛있어? 아 너무 맛있어 난밥잘 먹는 여자가 좋더라 잠깐만 보온을 시작합니다 음 밥이 맛있네 구첸과 산다. 구첸.